이연속 우승 킹 김명운.
일찍 가야겠다.
롤 할까? 롤 어때 롤? 오늘도 일찍 가. 어지럽긴 하네. 하... 나도 공방이나 한번 해볼까? 투혼 아재 고수만. 오케이. 냉. 종족 뭐 해드릴까요? <laughs> 아니 씨. 아니, 아니 왜 벌써부터 여기야 여기는? 와, 이게 공방이야? 공방 감성이야 이게? 아하. 자, 상대가 그러면 이제 상대가 적은데 제가 또 테란을 어느 정도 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아 왜 그래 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박상익, 와, 이 박상익 형님 얘기하는 거 보니까 형님 몇 살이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십. 아, 이렇게 진짜 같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되게 오래된 저그거든요, 박상익 형님이. <laughs> 아유 씨. 어, 또 아는 척을 하세요. 좀 갖고 놀아야겠다. 이건 안 되겠다. <coughs> 일단 one barrack 더블 하고 음, 천천히 갖고 놀게요. 아니다, one barrack triple을 할까? 나도 몰래 멀티 이런 거 할까? 공방은 원래 몰래 멀티 하면은 못 찾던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또 변현제냐?
아니 이 사람들은, 아, 여기 공방분들은 아유, 아니 스타를 안 하고 채팅을 하러 <laughs> 채팅하려고 하는 것 같아 게임을. 위에다 지어야지. 어, 대각이네요.
퀸 대박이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Hi.
현재 벌써 어제 익힌 거 두 개 나올렸더라.
어쩌라고. 투마린을 취소하고 에스씨비 찍는 그런 좀 배제 플레이는 안 할라 했는데 십이합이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드론으로 막았어? 오, 하나 더. 오, 좀 하는데. 투햇이야? 아, 일장이 어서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팔바락이겠냐? 투햇이 대세야? 그래도 많이 보나 보네. 내강이는 와, 성큰! 성큰을 짓네요 벌써부터. 아, 노서치구나 생각해보니까. 아이고, 그러면 바로 몰래멀티 꽂아버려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쯤 드론 빼지 않았을까? 아직까지 더 있어? 아이고, 근데 피 삼십이어도 이깁니다. 아, 친구 불러와버리네. 좀 하는디 그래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많이 보냈나? 설마 발업 저글링이 오고 그러진 않겠죠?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일꾼 하나 보내주고.
아, 뮤짤은 내가 또 잘하는데 왜 김명운식이 하나도 없는 거야 이 사람은. 진짜 혼내줘야겠네. 아, 이거 투햇인지 삼햇인지도 몰라가지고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엠베를 지어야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 발업이 아직도 안 됐다. 어이? 노발업이네요. 오! 야, 많이 뽑았어. 벌써? 에이, 거짓말하지마. 뮤탈이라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휴, 깜짝아. 어어어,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불필요하신가요? 불태우자.
부속 건물 완성.
야!
확 불질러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아이고.
확 불질러버릴까요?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어우, 정신이 없어. 뭐지? 아, 삼회, 뭐야? 어? 히드라라고? 아유. 아, 뭐야. 난 그래도 꽤 좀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고수방 아니었어? 아이, 이건 좀 섭섭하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laughs> 사우론 저그. 야, 좀 무서운데요? 사우론 저그 무섭기 때문에 사우론 테란으로 응수해주겠습니다. 저는 자, 여기 이쪽에 팩토리를 딱 지어주면서.
불태우자.
Supply depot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뭐야? 와, 왜 이렇게 세?
업그레이드 완료.
안돼! 일단 막아야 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필요하십니까?
충분히 막을 수 있거든요?
자세히 말하세요.
막으면 이긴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는 여기 멀티를 모르고 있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좀 거세게 몰아붙이는데, 야, 일 점 사 그 와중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번 스캔을, 와, 그래도 멀티도 있네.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를 보면은 이따가 깜짝 놀랄 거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거의 late mechanic 수준으로 메카닉을 넘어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쪽에서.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대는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살짝 나가는 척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근데 또 많이 나가면 안 돼. 알죠?
준비됐습니다.
Starport는 지어주고. <laughs> Lair는 갔나요? 오, 그래도 lair 갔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쪽에 에스씨브이 좀 보내고 싶은데? 보낼 수 있을라나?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한번 보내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아홉 시로 해서 보내자.
어디가 아프세요?
그럼 갈 수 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드랍을 간다고? 아, 또 이거. 아, 무슨 드랍이야. 아닌 거 다 아는데. 뻔히 다 아는데, 진짜. 아유, 누굴 속이려고 하고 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들켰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잘로님, 님 서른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로 형님 삼십삼 개 감사합니다.
명운아 공짜 이천 개 스폰할렘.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무, 무슨 스폰이죠?
호출하신 분,
하죠, 저는. 좋죠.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얼마나 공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들켜버렸어. 멀티 있는 거. <laughs> 아, 눈길님이요? 이거 하고 해도 되나요, 형님 혹시? 아우, 당연히 보여줄 수 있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이구, 그래도 많다? 하위.
호출하신 분,
아이고, 언덕 탱크 이렇게 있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오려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탱크 이제 한 부대까지 모였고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여기로 온다고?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잠깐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야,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좀 곤란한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큰일 났는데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왕.
어디가 아프세요?
어떤데? 아, 서플 다 날라가겠다. 빠르게 서플을 지어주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Vessel 안 나왔나? 나왔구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퉁.
어디가 아프세요?
퉁. 퉁. 어이구, 내 탱크가 죽어버렸네.
어디가 아프세요?
어떤데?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떤데? 이미 메카닉 다 나와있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떤데? 스캔 다 있지.
어, 그럼 뮤타를 뽑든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걸로 다 싹 다 정리되겠는데요, 여기는? 멀티 없고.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몰몰 체크를 잘 해야죠. 아유, 이거를 안 보면 어떡하나. 땅. 무슨 태삭이야. 어? 내가 잘한 거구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씨. 아유. 하, 진짜 채팅만 아주 요란해가지고 말이야, 씨. 아유.